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문득 이런 근원적인 질문과 마주하곤 합니다. 과연 우리 인생의 여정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이미 정해진 대로 흘러가는 걸까요? 아니면 매 순간 우리가 내리는 용기 있는 선택과 결단이 모여 예측 불가능한 새로운 길을 만들어가는 걸까요? 이 질문은 인류의 역사만큼이나 오래되었지만 여전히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있죠. 특히 동양에서는 예로부터 사주팔자라는 개념을 통해 개인의 운명을 이야기해왔습니다. 태어난 연월일시, 즉 4개의 기둥과 8글자가 마치 한 사람의 앞날을 미리 그려놓은 정교한 지도처럼 느껴질 때가 많았습니다. 어떤 이는 더없이 좋은 사주를 타고나 순탄한 삶을 예견받고 또 어떤 이는 험난한 팔자를 타고나 평생 고난이 따를 것이라 말해지곤 했죠. 마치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운명의 흐름 속에 놓인 작은 나뭇잎처럼 우리는 때로 무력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이미 모든 것이 결정되어 있다는 체념에 빠지기 쉬운 생각 아닐까요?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이 견고해 보이는 운명의 지도가 정말 우리의 모든 것을 속박할 수 있을까요? 역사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때로는 그 지도를 과감히 찢어 던지고 자신만의 새로운 길을 개척했던 이들의 이야기가 찬란하게 빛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은 정해진 운명의 굴레를 거부하고 스스로 삶의 방향키를 잡았던 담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마치 거친 파도 속에서도 자신만의 항로를 찾아 나선 용감한 선장처럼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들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려 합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삶 속에도 중요한 선택의 갈림길이 놓여 있을지 모릅니다. 역사의 큰 물줄기 속에서 한 개인이 어떻게 자신의 운명을 헤쳐나갔는지 그들의 흥미진진한 삶의 조각들을 통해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때로는 잊고 지냈던 용기와 희망을 다시금 발견할 귀한 기회를 얻게 되실 겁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메시지가 될 겁니다. 우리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는 소중한 시간이 될 테니까요. 자, 그럼 그 첫 번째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때는 바야흐로 조선시대, 그 엄격한 신분제도 아래 태어날 때부터 천민이라는 굴레를 짊어지고 살아야 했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운명은 정해진 신분 속에서 벗어날 수 없는 답답하고 가혹한 현실이었을 겁니다. 대대로 이어지는 낮은 지위, 제한된 기회, 그리고 사회의 차가운 시선은 마치 벗어날 수 없는 족쇄처럼 그들의 삶을 옥죄었겠죠. 평생을 허드레실이나 하며 이름 없이 살다 갈 운명이라고 여겨졌을 테니까요. 그들의 미래는 그저 어둠 속에 갇힌 듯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어떤 이들은 그 한계를 결코 숙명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주어진 환경을 탓하기보다 내면에 잠재된 비범한 재능과 불굴의 의지를 무기 삼아 굳건한 신분 사회의 벽에 도전했습니다.
어쩌면 밤늦도록 허름한 작업실에서 땀 흘려 연구에 몰두하고 수많은 좌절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결연한 표정으로 다시 일어섰을지도 모릅니다. 마치 깊은 흙 속에서도 꿋꿋하게 빛을 향해 줄기를 뻗어 올리는 한 송이 꽃처럼 그들은 스스로 피어날 길을 찾아 나섰습니다. 신분이라는 거대한 장벽 앞에서 좌절할 법도 했지만 이들은 끊임없이 배우고 탐구하며 자신만의 가치를 세상에 증명해냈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그들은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듯 보였던 운명의 사슬을 끊고 역사에 자신의 이름을 뚜렷이 새겼죠. 이름조차 기록되지 못할 뻔했던 천민의 신분에서 벗어나 당대 최고 권력자의 인정을 받고 조선의 과학기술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한 인물. 과연 어떤 인물이 이런 놀라운 여정을 걸으며 운명을 거스른 첫 번째 갈림길에서 위대한 선택을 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그 흥미로운 삶의 궤적을 자세히 만나보시죠. 우리의 예상과 기대를 뛰어넘는 진정으로 놀라운 이야기가 곧 펼쳐질 겁니다. 이름조차 남기기 어려웠던 천민의 신분으로 태어나 오직 재능과 의지만으로 시대의 한계를 뛰어넘었던 인물, 바로 장영실 이야기입니다. 그의 삶은 마치 정해진 운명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스스로 길을 만들어 나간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았죠. 조선 초, 그는 관노즉 국가에 소속된 천민으로 태어났습니다. 당시 신분제 사회에서 천민에게 허락된 삶의 경로는 너무나도 명확하고 단조로웠을 겁니다. 노비의 자식은 또 노비가 되는 것이 당연한 이치였고 그의 사주팔자 또한 그에게 주어진 운명의 무게를 짐작하게 했을지도 모릅니다. 세상은 그에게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았고 그 또한 평생을 정해진 운명 속에서 묵묵히 살아갈 것으로 여겨졌겠죠. 하지만 장영실은 달랐습니다. 그의 내면에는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호기심과 탁월한 손재주가 자리하고 있었죠. 낮에는 주어진 허드렛일을 하면서도 밤이 되면 낡은 작업실 한구석에서 촛불 하나에 의지해 온갖 기계와 도구를 탐구하는 데 몰두했습니다. 마치 마른 스펀지가 물을 흡수하듯 그는 주변의 작은 것들 하나하나를 예사로이 보지 않고 그 원리를 파고들었을 겁니다. 때로는 부서진 톱니바퀴를 보며 밤새도록 고심하고 망가진 기구를 뜯어보며 새로운 작동 방식을 상상했을지도 모르죠. 그의 손끝에서 탄생하는 새로운 발명품들은 비록 보잘것없는 재료로 만들어졌을지언정 그가 가진 비범한 잠재력을 분명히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그의 재능은 결코 묻힐 수 없었습니다. 우연히 그의 비범함을 알아본 상사의 추천으로 장영실은 마침내 임금의 눈에 띄게 됩니다. 당시 세종대왕은 신분에 상관없이 인재를 등용하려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천민 출신이 궁중에 들어와 중요한 직책을 맡는다는 것은 당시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파격적인 일이었습니다. 수많은 대신들의 반대와 질시 속에서 장영실은 오직 자신의 실력으로 모든 편견을 깨부숴야 했습니다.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 더욱 굳건히 자신의 길을 걸어갔죠. 그는 밤샘 연구를 거듭하며 물시계, 해시계, 측우기 등 조선 과학기술 발전의 획기적인 발명품들을 연이어 만들어냈습니다. 그가 개발한 자격루는 정교한 자동 시보 장치로 당시 백성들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해시계인 앙부일구는 시간을 정확히 알려주며 백성들의 생활에 편의를 더했죠. 또한 세계 최초의 우량계인 측우기는 농업 생산성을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단순히 기술적인 성과를 넘어 백성들의 삶을 이롭게 하고 국가의 기틀을 튼튼히 하는 데 지대한 공헌을 한 것이었습니다. 장영실은 결국 정삼품 대호군이라는 높은 관직에까지 오르게 됩니다. 이는 천민 출신으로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영예로운 자리였죠. 그의 삶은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듯 보였던 운명의 사슬을 끊고 인간의 의지와 재능이 얼마나 위대한 힘을 가질 수 있는지를 온몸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는 주어진 환경을 탓하기보다 자신의 잠재력을 믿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해 나간 진정한 선구자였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우리에게 주어진 운명이라는 것이 절대적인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 자신의 선택과 노력으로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것일까요? 장영실의 삶은 후자에 대한 강력한 증거가 되어주고 있죠. 장영실의 삶은 후자에 대한 강력한 증거가 되어주고 있죠. 하지만 만약 주어진 운명이 찬란한 왕의 자리였다면 어떨까요? 그 권력과 영광을 마다하고 기꺼이 다른 길을 택한 이들은 또 어떤 이야기를 품고 있을까요? 때로는 왕이 될 재목, 즉 광제를 타고났다는 사주를 지녔음에도 불구하고 개인의 안위나 영달보다는 백성의 안녕과 더 큰 대의를 위해 스스로 비극적인 운명을 감내하거나 혹은 왕좌를 버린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의 선택은 단순히 왕이 되지 않는 것을 넘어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숭고한 결단이었죠.